아니! 아니! 드디어 찾았습니다. 와, 근데 여기를 다 판 게 진짜 개신기하다. 이거 노땅 먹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하! 야, 여러분 지렸다. 인정? 어? 여기 여러분들이 있습니다. 여기. 여기 여러분들 아닙니까, 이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잖아. 아니, 시청자 여러분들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아니, 정말 집에 들어가 있으라니까. 이럴수가. 아, 어, 돼지잖아. 여기요. 여기, 여기. 잠시만요. 여기 점유 해제. 여기만. 오케이. 여기 점유 해제했습니다. 어, 버섯이다. 야, 근데 없어. 어? 누가 여기 왔다 갔나 보네? 야, 씨. 아, 뭐야. 야, 죽을 뻔했어. 야, 템, 템 초기화 될 뻔했어. 세계 채팅에서 잡담함. 어, 여기 애들 스폰됐다. 애들 스폰됐다, 지금. 뭐야? 뭐야, 애들 뭐야? 불타는 좀비 뭐야? 아, 아, 아프다. 아프다, 이 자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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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내가 사람을 죽였어. 아니, 내가 creeper를 죽였어. 네. 아니! 아니! 박쥐 드디어 찾았습니다. 드디어 박쥐. 드디어. 아, 박쥐 좋아. 아, 고구마띠. 아, 감사하다. 감사하다고 대표. 죽어라. 더러운 박쥐. 좋았어. 아, 아, 마음 같아서 열 대 치고 싶었는데 진짜 길고 길던 꼬마 우진님과 고, 고구마님과 저와 아주 그냥 몇 시간 동안 노력했지만 결국에는 얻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죽어라. 더러운 몹. 죽어라. 너무 아프다. 너무 아프다. 너무 아프다. 자, 하, 허. 얘 뭐야? 얘 뭐야? 광부 좀비 뭐야? 신기하네. 와, 근데 여기를 다 판 게 진짜 개신기하다. 여기를 어떻게 파셨대? 오, 예. 어. 아니. 아니, 정말 감사드립니다. 플라잉, 플라잉 웨일님.
자, 이거 노땅 먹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가리겠습니다. 얘들아, 얘들아, 이거 먹을래? 네 친구야. <laughs> 좋았어. 하, 하. 일단 양은 다 했어요. 양 다 했습니다. 돼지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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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멍청한 돼지 녀석들. 이 토끼가 보이니? 이게 너의 마지막 순간이 될 거란다. 하하하하하. 하, 하. 소. 소다요. 소다, 소다, 소다. 오, 얘 봐봐. 풍경을 지금 감상하고 있어, 지금. 꺼져. 소고기를 맛있게 먹어주마. 고맙다. 소, 소. 아, 소 딱대. 키읔 키읔 리얼 키읔 키읔. 하. 야, 여러분 지렸다. 인정? <laughs> 야, 이거에 죽어버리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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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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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죽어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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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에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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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임. 아니, 돼지. 아, 깜짝이야. 아, 잡을 뻔했잖아요. <laughs> 어딨어요, 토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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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에이치엔케이님, 에이치엔케이님, 뭐 하십니까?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아니었잖아. 죄송합니다. 닮았어요. 좋았어. 회복했다. 역시 당신일 줄 알았습니다. 미안하다. 안 때려집니다. 그렇군요. 아, 이- 아니, 사람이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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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새나. 아, 침냄새. 아. 어, 어디 가세요? 아니, 이럴수가. 정말 잘 뛰는구만. 좋았어. 아, 유패디. 아, 유패디.